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학원을 읽겠습니다. 아, 백오십사 쪽 제사십일 장 간, 부귀, 길수, 빈천, 흉요, 총법과 사십이 장 간, 부귀, 길수, 빈천, 흉요, 요법을 읽겠습니다. 술가들이 사주를 감정할 때에는 어떤 격국이 귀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부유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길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장수하게 되는지를, 그리고 어떤 격국이 가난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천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흉하게 되고 어떤 격국이 요절하게 되는지를 반드시 살펴본다. 이것은 일찍이 이치에 어긋난 적은 없지만 늘 잘 맞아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잘 맞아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에는 그만한 까닭이 있다. 곧 격국으로 봐서는 당연히 귀하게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부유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격국으로 봐서는 당연히 부유하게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귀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부유함과 귀함의 아름다움은 똑같아서 서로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다. 또 격국으로 봐서는 당연히 천하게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 가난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격국으로 봐서는 가난하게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 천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가난함과 천함의 불미스러움은 똑같아서 서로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길함과 장수함과 부유함과 귀함도 서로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고, 흉함과 요절함과 가난함과 천함도 서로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고, 부유하거나 귀하지만 흉하거나 요절하는 경우와 가난하거나 천하지만 길하거나 장수하는 경우도 서로 대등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이제 부유함과 귀함과 길함과 장수함을 한데 묶어서 육십 가지의 좋은 격국을 열거하고, 가난함과 천함과 흉함과 요절함을 한데 묶어서 육십 가지의 좋지 않은 격국을 열거하고자 하는데, 사람의 사주팔자가 좋은 격국에 부합하는 것이 많으면 지극히 아름답고, 좋은 격국에 부합하는 것이 적으면 그 다음으로 아름다우며, 사람의 사주팔자가 좋지 않은 격국에 부합하는 것이 많으면 지극히 불행하고, 좋지 않은 격국에 부합하는 것이 많으면, 아, 적으면 그 다음으로 불행하다. 비록 그렇다고 하더라도 비록 매우 광범위해서 이상과 같이 정해놓은 틀이 없다면 어찌 운명의 길흉을 추단할 수 있겠는가.
법대로 하자면 당연히 좋거나 좋지 않은 여러 격국을 얻어가져 마음속으로 이치를 철저하게 통달하여 옛사람들의 사주로서 증명하고 요즘 사람들의 사주로서 배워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서로 비슷한 도리가 관통하여 불변의 진리가 드러날 것이다. 비록 어떤 격국이 부유하고 귀한, 귀한지, 어떤 격국이 길하고 장수하는지, 어떤 격국이 가난하고 천한지, 어떤 격국이 흉하고 요절하는지를 구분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 안 될 것이 없다. 부귀, 길수, 재국. 일. 일주랑건, 일주가 밝고 씩씩한 격국. 이. 약일봉생, 약한 일주가 인성의 생조를 만난 격국. 삼. 정관패인, 정관이 정인을 대동한 격국. 사. 정관득록, 정관이 지지의 관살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격국. 오. 정관어인, 정관이 인을 제어하고 있는 격국. 재간, 재관, 양왕, 재성과 정관이 둘 다 왕한 격국. 순살, 유재, 정관과 뒤섞여 있지 않은 칠살을 제어하고 있는 격국. 독살, 승관, 칠살이 홀로 권세를 잡고 있는 격국. 살인상생, 칠살이 인성을 생조해주고 있는 격국. 살인상보, 칠살과 인이 서로 도와주고 있는 격국. 신살 양정, 일주와 칠살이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격국. 식살 양정, 식신과 칠살이 서로 균형을 이루는, 이루고 있는 격국. 제자 권살, 재성이 권세 있는 칠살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거관 류살, 정관을 제거하고 칠살을 남겨둔 격국. 십오. 거살 류관, 칠살을 제거하고 정관을 남겨둔 격국. 재인상재, 재성과 인성이 서로의 목적을 이루고 있는 격국. 영인무상, 좋은 역할을 하는 인성이 손상을 당하지 않은 격국. 왕재성국, 왕한 재성이 삼합국을 이루고 있는 격국. 왕식 생재, 왕한 식상이 재성을 생조해주고 있는 격국. 상관 용재, 월지가 상관이고 재성을 용신으로 삼는 격국. 이십일. 상관용인, 식상이 많아서 인성을 용신으로 삼는 격국. 인상상보, 인과 상관이 서로 도와주고 있는 격국. 종관 관왕, 정관을 따라 종하는데 정관이 왕한 격국. 종살 살왕, 칠살을 따라 종하는데 칠살이 왕한 격국. 종재 제왕, 재성을 따라 종하는데 재성이 왕한 격국.
이십육. 종식유재, 식신을 따라 종하는데 재성이 있는 격국. 종상유재, 상관을 따라 종하는데 재성이 있는 격국. 합화무파, 합하여 화하는데 화하는 성분을 파괴하는 성분이 없는 격국. 일행득기, 한 가지 오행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격국. 양신무잡, 두 가지 오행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격국. 삼십일. 암충득용, 암충하여 용신을 얻는 격국. 암합득용, 암합하여 용신을 얻는 격국. 오행채생, 오행이 번갈아가며 생조해주고 있는 격국. 삼십사. 이덕부신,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일주를 도와주고 있는 격국. 이덕부관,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정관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여기서 참고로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은 아, 신살의 일종이고요. 이제 찾아보면은 아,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어, 월덕 귀인은 음, 월지가 뭐 자월이면 임수가 귀인이다. 그다음에 신월이어도 임수가 귀인이다. 인월이면 병화가 귀인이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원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신살에서 정해진 어, 것이고, 어떨 때는 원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원리에 맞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천덕귀인, 월덕귀인은 음, 이제 월지를 기준으로 어, 천간에 어떤 것 또는 지지에 어떤 것이 있으면 귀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삼십육. 이덕 화살, 월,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칠살을 인화해주고 있는 격국. 이덕 부인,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인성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이덕 부재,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재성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이덕 부식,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식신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이덕 화상, 천덕 귀인과 월덕 귀인이 상관을 인화해주고 있는 격국. 사십일. 일주 좌귀, 일주가 귀한 기운 위에 앉아있는 격국. 관성 우귀, 정관이 귀한 기운을 만난 격국. 살성 우귀, 칠살이 귀한 기운을 만난 격국. 인수 우귀, 정인이 귀한 격, 기운을 만난 격국. 재성 우귀, 재성이 귀한 기운을 만난 격국. 식신 우귀, 식신이 귀한 기운을 만난 격국. 월장 부신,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일주를 도와주고 있는 격국. 월장, 부관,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정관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월장, 화, 살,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칠살을 인화해주고 있는 격국. 오십. 월장, 부인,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인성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월장, 부재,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재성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월장, 부식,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식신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월장, 화상, 달을 주관하고 있는 장수가 상관을 인화해주고 있는 격국. 길신, 우마, 길신이 재성을 만난 격국. 오십오. 흉인, 봉공, 흉한 인이 공망을 만난 격국. 수목, 상함, 수와 목이 서로 받아들이고 있는 격국. 목화, 상휘, 목과 화가 서로 비추고 있는 격국. 금수, 쌍청, 금과 수가 둘 다 맑은 격국. 금목, 상성, 금과 목이 서로 각각 반씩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격국. 수화기재, 수와 화가 조화를 이루어 서로 도와주고 있는 격국. 에, 빈천, 흉요, 재국. 빈천, 흉요, 재국. 일. 일주 부흉, 일주가 흉한 기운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주, 왕, 무의, 일주가 왕에서 의지할 데가 없는 격국. 정관 파손, 정관이 파손되어 있는 격국. 관다 무인, 정관이 많은데 인성이 없는 격국. 관다 무재, 정관이 많은데 재성이 없는 격국. 관경 인중, 정관은 약하고 인성은 강한 격국. 칠. 살중신경, 칠살은 강하고 일주는 약한 격국. 살다 무재, 칠살이 많은데 칠살을 제어하는 식상이 없는 격국. 살경 재중, 칠살이 약한데 칠살을 제어하는 식상이 강한 격국. 관살 혼잡, 정관과 칠살이 강하면서 혼잡되어 있는 격국. 십일. 인수 피상, 인성이 손상되어 있는 격국. 만국 인수, 사주 원국이 온통 인성으로 가득 차 있는 격국. 만국 비겁, 사주 원국이 온통 비겁으로 가득 차 있는 격국. 탐재 괴인, 재성을 탐하여 재성이 인성을 파괴하고 있는 격국. 효신 탈식, 편인이 식신을 겁탈하고 있는 격국. 재다 신약, 재성이 많아서 일주가 약한 격국. 재부 악살, 재성이 포악한 칠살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재조 충겁, 재성이 충을 만나 겁탈당하고 있는 격국. 식다무재, 식신이 많은데 재성이 없는 격국. 상다무재, 상관이 많은데 재성이 없는 격국. 이십일. 상다무인, 상관이 많은데 인성이 없는 격국. 상관 견관, 상관이 정관을 바로 곁에서 바라보고 있는 격국. 인성 중첩, 인이 아주 많은 격국. 인성 봉충, 인이 충을 만난 격국. 녹신 충파, 정관이 충을 만나 깨져 있는 격국. 종관 부진, 정관을 따라 종하지만 참되지 않은 격국. 종살 부진, 칠살을 따라 종하지만 참되지 않은 격국. 이십팔. 종재 부진, 재성을 따라 종하지만 참되지 않은 격국. 종식 부진, 식신을 따라 종하지만 참되지 않은 격국. 종상 부진, 상관을 따라 종하지만 참되지 않은 격국. 화국 피파, 화국이 파괴된 격국. 일행 피극, 일행 득기격에서 일행이 극을 받고 있는 격국. 양신 피혼, 양신 성상격에서 양신 외에 다른 성분이 뒤섞여 있는 격국. 암국 파손, 암국이 파손되어 있는 격국. 암귀 전실, 암충격이나 암합격에서 사주원국이 정관이 채워져 있는 격국. 삼십육. 만국 형충, 사주원국이 온통 형이나 충으로 가득 차 있는 격국. 다합 기반, 합이 많아서 용신이 기반이 되어 있는 격국. 삼형 파길, 삼형이 길한 기운을 파괴하고 있는 격국. 삼형 조흉, 삼형이 흉한 기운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만국 역마, 사주원국이 온통 역마로 가득 차 있는 격국. 사십일. 만국 공망, 사주원국이 온통 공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격국. 만국 겁살, 사주원국이 온통 겁살로 가득 차 있는 격국. 사십삼. 겁살 파길, 겁살이 길한 기운을 파괴하고 있는 격국. 겁살 조흉, 겁살이 흉한 기운을 도와주고 있는 격국. 사십오. 관락 공망, 정관이 공망에 떨어져 있는 격국. 사십육. 인락 공망, 인성이 공망에 떨어져 있는 격국. 재락 공망, 재성이 공망에 떨어져 있는 격국. 식락 공망, 식신이 공망에 떨어져 있는 격국. 귀락 공망, 귀한 기운이 공망에 떨어져 있는 격국. 연월 대충, 연주와 월주가 서로 충하고 있는 격국. 오십일. 월일 대충, 월주와 일주가 서로 충하고 있는 격국. 일시 대충, 일주와 시주가 서로 충하고 있는 격국. 오행괴력, 오행이 어그러져 있는 격국. 오행편고, 오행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격국. 목화조열, 목과 화가 조열한 격국. 오십육. 화토 혼탁, 화와 토가 혼탁한 격국. 수목 부침, 수와 목이 물에 부침하고 있는 격국, 금수 한응, 금과 수가 얼어붙어 있는 격국, 수화 교전, 수와 화가 서로 다투고 있는 격국. 육십. 금목 상전, 금과 목이 서로 다투고 있는 격국. 사십이 장 간, 부귀, 길수, 빈천, 흉요, 요법. 부유하거나 귀하거나 길하거나 장수하는 여러가지 격국과 가난하거나 천하거나 흉하거나 요절하는 여러가지 격국은 서로 비슷한 도리가 관통해 있을 뿐 아니라 불변의 진리도 드러나 있다. 그러나 사람의 운명은 추론할 때 모두 다 잘 맞아떨어지는 것은 아닌데 그 까닭은 자기 자신의 선악이 있기 때문이거나 선조의 선악이 있기 때문이다. 착한 사람에게 복을 내리고 품행이 나쁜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는 것은 필연의 이치다. 가령 악행을 하는 사람은 사주팔자가 비록 일품의 귀한 지위에 부합하더라도 실제로는 사품이나 오품의 지위에 그칠 것이며, 사주팔자가 비록 백만석의 대부호에 부합하더라도 실제로는 육십만석이나 칠십만석의 부호에 그칠 것이며, 사주팔자가 팔자가 비록 백세의 장수를 누리는 사람에 부합하더라도 실제로는 육십 세나 칠십 세의 장수를 누리는 사람에 그칠 것이며, 사주팔자가 비록 오복을 모두 갖춘 사람에 부합하더라도 실제로는 한두 가지의 복만 갖춘 사람에 그칠 것이다. 또 가령 선행을 하는 사람은 사주팔자가 비록 지극히 천하게 살아갈 팔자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말단 관직이나마 얻을 것이며, 사주팔자가 비록 지극히 가난하게 살아갈 팔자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보통 사람 정도의 재산은 얻을 것이며, 사주팔자가 비록 일찍 죽는 팔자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수십 년은 살 수 있을 것이며, 사주팔자가 비록 온갖 흉함이 모여드는 팔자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온갖 흉함의 십분의 삼 정도는 면할 것이다. 세속적인 견해를 지닌 사람들은 오직 악행을 하는 사람이 사주팔자가 좋으면 언제 복을 받지 않은 적이 있었으며, 선행을 하는 사람이 사주팔자가 좋지 않으면 재앙을 당하지 않은 적이 있었는가 라고만 말하지만, 이들이 악행을 하는 사람은 복이 이미 줄어들었고 선행을 하는 사람은 재앙이 이미 소멸한 사실을 어찌 알겠는가. 재앙과 복을 아는 것이 사주팔자를 아는 것이 아니며 선과 악이 재앙과 복이 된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참으로 사주팔자를 아는 것이다. 비록 그렇다고 하더라도 단지 그 사실을 알기만 해서 무슨 이득이 있겠는가. 여기에는 운명이 변화하는 도리가 있다.
옛날에 원효범 선생이 술사를 만나서 사주감정을 의뢰했더니 술사가 감정하기를 공사에 그치고 아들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는 곧 장래에 겪을 일을 상세하게 열거했는데 처음에는 하나하나 신기할 정도로 잘 맞아 떨어졌다. 그러다가 그 후에 고승을 만나서 운명을 개척하는 학문에 대해 지도를 받았는데 약간의 선이나마 쌓은 다음에 과거에 급제하기를 바라고 또 약간의 선이나마 쌓은 다음에 아들 낳기를 바라라고 하여 선을 여러 번 쌓았더니 과연 과거에 두 번이나 급제했을 뿐 아니라 아들까지 낳았다. 그래서 술사의 사주감정이 전혀 맞지 않게 되어버렸다. 그러므로 무릇 부유함과 귀함과 길함과 장수함을 바라고 가난함과 천함과 흉함과 요절함을 면하고자 한다면 마땅히 선을 쌓는 것을 중요한 일로 삼고서 매일 잘한 점과 잘못한 점을 손수 기록하여 생각하는 것마다 모두 어진 것이고 하는 일마다 모두 선한 일이기를 반드시 기대해야 한다. 오랫동안 이렇게 하면 틀림없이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만약 사주팔자가 좋은 것만 믿고서 대담하게 악행을 하거나 사주팔자가 보잘것없음을 탓하기만 하고 선행을 하시, 하여 만회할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서 지극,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이고 가슴속에 품은 뜻이 없는 선비가 되고 말 것이다. 사주팔자를 감정하는 여러 가지 방법은 근본적인 것이 아닌 지엽적인 것에 지나지 않으며 이상과 같은 내용이 운명을 추론하는 중요한 법칙이다. 네, 여러분 오늘 되게 음, 운명이 정해진 것이 아니다. 운명을 변화시키는 도리가 있다. 라는 것에 아, 답이 한 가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도 되게 음, 이걸 꼭 감동을 받았고요. 이 원효범이라는 분이 이제 어, 사주팔자가 정해져 있는가, 개인의 노력은 어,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네, 저도 처음에 읽었을 때 되게 어, 감동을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음, 오늘 정말 좋은 글귀를 읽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